행운을 빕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건설했습니다. 우리 식민지에 발포하기 전에 각 구역을 하나씩 처리해야 합니다. 이 트럭들은 메비우스의 기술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젤나가 유물을 운송합니다. 우선 이들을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이 구조물에 유물을 가득 실은 트럭을 가져오면 가동을 멈출 겁니다. 장담하죠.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난 살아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나는 따른다. 간다. 정수가 모자라.
그림자 파수대 배치 준비 완료.
이번 적은 테란이로군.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듣고 있다. 정수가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정수는
좋습니다. 이제 세 구역만 더 파괴하면 됩니다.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듣고 있다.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완료되었습니다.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정수가 모자라. 보고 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변화가 정수는 내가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모든 것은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잘하셨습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예.
변화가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정수는
업그레이드.
모든 것은 변한다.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은폐된 적이 있다. 주의해라. 적들이 온다.
아군이 위험해졌습니다.
빠르게 공격해라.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적이 적응하라. 우리를 흡수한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보고 있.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을 도우십시오.
전투가
연구 완료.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당장 트럭을 옮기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모든 것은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
하나는 죽고 하나는 더 강해진다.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변화가 필요한가? 알았다. 나는 변화한다.
모두 준비해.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이들 연구 전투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결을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정수가 만 정수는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정수가 모자라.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정수
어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모두 잘해줬다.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나는 수집한다. 보고 있다. 나는
메비우스의 연구 전초기지 중 한 곳이 데이터 업로드를 거의 마쳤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정 나는 따른다. 모든 것은 변한다.
어둠 속에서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적들이 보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트럭 하나만 처리했군요. 임무 완수. 훌륭합니다, 사령관 여러분. 하지만 저는 이제 이 모든 일을 잊게 될 것이고, 여러분은